짤 하는데 피해주고. 그렇지! <laughs> 샤먼하고 우리 이 듀오로 한번 가보자. 어때?
네가 나중에 휘파람하고 내가 슈퍼 줘가지고 너 치라고 또 휘파람하고.
휘파람 마스터가 돼버리겠어. 소부반을 뛰어넘는.
워터원 샤먼 잘하던데 크크. 저 크크게 왜 뭘까요? 예. 이거 미로 쪽으로 온다. 이거 짝집 T존 쪽에서 우산 던졌네?
우산이야? 나이스. 왜? 여기 있다.
밖에 있구나.
나 혼나지 않을까 쟤한테, 그지?
혼났으면
까먹은 거 같아 다시 말한다고. 이번 판 도락자 탈출 시 맨.
빅모! 어떠심? 나의 영무빙? 올 것 같더라고 저기도 날아서.
나이스. 아, 고행씨님 5,000원 감사합니다. 이번 판 돌학자 탈출시 매넌.
가자!
갔어 갔어.
아, 귀요미 쪼꼬미 아니라 그거 부수면 바로 여기로 갑니다. 여기서 한번 꺾어주고 닫아주고. 아야야야야.
그래도 그거 차니까.
그거 맞지.
저는 지금 슈퍼를 보내야 되나요, 여러분들? 타자한테 보내야 되나?
야, 왜 그러세요? Flashing일 줄 알았네. 아이고, 나 죽는다!
정탐자잖아, 정탐자.
아, 맞네 맞네.
야, 왜 타자 명포야?
왜?
혹시 너 해독 견제했니, 저 친구?
아니? 나 여기 왔는데 어떡하지? 나한테 왜 보내냐?
아니야, 너한테 안 보냈어. 전체한테 보내고 있는 거야.
받는다.
잘못 눌렀거든.
<laughs> 받을게.
임! 자, 여기서 억울 한번 핑퐁? 이때 끊기. 좋았죠, 좋았죠, 좋았죠. 끝까지, 끝까지 아끼고 쓰는 거. 좋았죠?
좋았다. 시간 많이 끌었다 그래도.
끝까지 아끼고 쓰기 너무 좋았죠?
Good, good, good.
이거거든.
나는 어떻게 하면 좋았어?
진짜 쓰레기다, 너는.
T존 간다.
너는 레전드니까. 핑구 레전드니까.
아, 이거 보엉이 받아야겠는데 각이? 일단 근데 풀존재는 아니라서 밀어 밀어! 어? 딜 넘어가지고 어딨냐?
네, 2층에 한번 설계를 해볼게요.
오케이, 그거 좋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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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뗄랭이 하기 전에 빨리.
그래, 문 쪽으로 와봐, 거기.
어디 어디 여기?
거기,
왔어. 오!
오, 잘 깔았다! 잘 깔았다! 잘 깔았다!
쭉쭉 벌릴게. 2층으로 들어갈게 그냥.
이 친구 들어가.
오케이. 야, 이거 샤먼 좋은데?
댓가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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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그거 응당 좋다. 계속 아팠으면 좋겠다 너가.
어휴, 어휴. 그 중간에도 하나 있음? 계단 중간에도? 아, 계단 중간이라기보다는 그 어딘가에 있음?
안녕.
<laughs>
아니, 뭐, 그걸 속겠습니까요?
안 넘어가지롱. 어이? 찾아버렸네?
그렇지, 그렇지!
석상으로 갑시다.
저기도 길게 하나 한번 해볼까?
어디?
아, 좀 짧다?
야, 손절했다. 손절. 7호 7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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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거든요!
이게 심샤거든요. 심샤 과정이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3주년 축하해요.
아, 3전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뀨.
타자는 심심했는지 왜 붙음?
모름.
<laughs>
이상하네.
아니 어디서 왜 붙은 거임? 일단은 고맙다.
그래도 잘 깔았는데? 개꿀.
비키란 얘기야 뭐야? <laughs> 서운하네. 우리 팀이에요.
그래요? 아, 그래. 맞았어?
야, 너한테 날아갈 수도 있겠다. 여기 지통.
응? 나한테 날아왔다. <laughs> 쏙쏙쏙?
쏙쏙쏙 쏙쏙.
거기 해독해봐. 천천히 그냥 거기서 해독하다가 각을 봅시다. 해독해. 쫄지마, 쫄지마. 해독하고 있지? 이런.
쫄아야 되는 상황 아닌가요, 저는?
포탈 몇 개야? 아이고, 나 맞는데.
뭐 도움핑 찍어요, 도움핑. 그 부엉이도 있어요.
부엉이 보내, 부엉이 보내! 어?
있다고 했지 준다고는 안 함. 야, 타자 간다 그래도 든든한지 뭐 튼튼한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감.
7575 일단. 부엉이 썼다.
부엉이 썼어?
<laughs> 알지?
타자한테 썼구나. <laughs>
<laughs> 아, 애꿎은 선지자 탓만 할 뻔했네. 아, 나 하나 더 채운, 나는 확실하게 하나 더 채운 줄 알았지. 부엉이 소리랑 너무.
난 아니, 공 어디로 갔어?
야, 방금 공 뭐 지나간 것 같은데?
아니 뭐 공이 3개 여행 떠났는데요?
왜? 맞는 거냐 이거? 아, 야, 에이. 포탈 세개 알지?
아니, 움만 해도. 갔나요, 갔나요, 간다, 나 간다, 야.
오, 타자 좀 치는데 그래도. 야, 2층으로 가자.
2층으로 가. 나 이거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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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포탈. 슉.
오! 오케이, 오케이, 쭉쭉쭉 계속 가. 넌 나랑 그냥 같이 돌아다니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여기 내가 그 밑에 떨어지는 데다가 하나 설치해 놓을게요.
아, 오케이. 바로 떨어질게. 예, 여기가 아니잖아.
아니 여기 왜 있잖아.
그래. 여기. 들어가!
야, 너랑 걔만 들어갔어.
그래? 와줘, 와줘. 한 번 더 와줘. 한 번 더 와줘.
타자가 있어.
아!
아니 타자가 도움이 하나도 안 되네 저 사람. 난 거울 치료인가 또? 나 왜 또 거울 치료 받아요? 선생님 저 지난 분기에 다 받았단 말이에요 치료.
야야야야. 보여주나, 보여주나?
나 탈출. 아!
야, 보여줬어, 보여줬어.
보여줬어. 이러면 고수거든요.
<laughs> 짤 하는데 피해주고. 그렇지.
내가 죽었다.
야, 너 머리 괜찮냐? 이마 터진 것 같은데 방금?
<laughs> 괜찮아. 난 뿔이 있으니까. 뿌리 붙어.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야야, 나 빨리 치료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너부터 치료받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사람 살리고 봐. 내가 죽을지언정 살리고 봐.
여기 돌리면 되겠지?
오케이, 아무거나 돌립시다. 너 치료 한 번 더 받을래? 에라 모르겠다. 선심 쓸게.
아씨.
<laughs> 에라 모르겠다.
아, 안돼. 그건 진짜 쓰레기 짓이야 임마.
그래? 알겠어.
니 갑자기 깜짝지당해서 죽으면 어떡하려고.
알겠어. 또.
<laughs> 아니 뭐 작전은 작전이긴 하지만 너무 쓰레기 같은 작전이잖아 그거는.
잘 싸우고 있구만 선지자가. 에이, 받아줘!
빙구야, 휘바람을 불어라.
까베.
쟤 지금 고민해서 동선 못 잡았다? <laughs>
진짜 망했다, 망했다. 아니, 이거 왜 뜸? 하면서.
빨리 가요. 야, 어디 가냐? 내가 위험하지 않냐? 보통 사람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넌 괜찮아.
에이?
넌 풀피잖아.
에이?
야, 임마!
몰라. 몰라. 빨리 간다잖아. 아, 나 여기 있어야겠다.
또, 통나무 있으렴?
어.
네가 죽으면 더 최악이거든? 내가 죽는 거보다?
어.
야, 타자 저기 반대쪽 문 열고 있다는데? 이러면은 슈퍼포탈 한번 주는 절차를 밟아볼까?
<laughs> 그래?
아니, 나 선지한테 줘야겠다, 이거는.
어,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줘?
꾹 누르고.
야야야, 지자야!
아니, 그거를 지정을 해서
아니, 그러니까 지정 한 번 누르면 돼야 되잖아.
그 선지자가 센스 있게 받았다. 타자 나갔는데?
나 괜찮은 거니?
<laughs> 어, 됐다, 됐다.
괜찮다!
<laughs> 나는 또 네가 치료 99%까지 하고 버리고 온 줄 알았어. <laughs>
아, 이게 되네. 아.
어, 진짜 이런 사기캐가 있는데 우린 그동안 무슨 캐릭을 하고 있었던 걸까?
아니, 우리 어떤 싸움을 해온 거야, 이제까지?
<laughs> 그러니까. 아니, 스스로한테 좀 대견해지고 기특해지네.
아니, 뭐, 열심히 피지컬로 막
던지고 붙여가지고 인력 총력 생각해가면서 옛날에 플레이했는데 지금은.
포탈을 어디다 쓰면 되지? 글적글적. 그냥 코옵이다가 그냥 여기 통로 개설해볼까 하고 그냥 통로 한번 뚫고.
그래. 이 난이도가 갑자기 별 5개에서 하나로 줄었어.
진짜 개어지럽네.